얼마나 즐겁고 만족스러운 여행이었는지 선거관리위원회를 그만두더라도 모임을 계속 이어가자고 가는 그런 논의까지 했답니다. 또 니세코 빌리지 힐튼 호텔입니다. 아, 현지의 일 박 평균 약 팔십만 원 상당의 고라쿠엔 호텔 등으로 공무원 일비 규정을 훨씬 상회하는 곳들로서 개인들이 비용을 추가 부담했다면 박봉에 쉽지 않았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. 십 년도 넘은 예전의 출장이라 그렇다 하더라도 공무원들이 저렇게 삼 박 사 일을 관광 일정으로 빼곡하게 채운 출장을 어떻게 갈 수 있는지 일반 공무원들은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. 그런 만큼 저 외유성 출장 비용의 출처는 과연 뭘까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.